네, 오늘은 인천 서구 연희동에 있는 미추홀 난실 서곶난원을 한번 와봤습니다. 네, 이곳은 춘란 전문점인데요. 오면 볼 게 참 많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사장님이 직접 산에 가서 캐서 담금술까지 이렇게 많이 담가 놓으셨고요. 그래서 해마다 저희들도 여기서 이런 뭐 천마라든지 산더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 병씩 구매해서 먹고 있습니다. 전체 회의를 할 때 벌꿀도 팔고 산삼도 팔고, 네, 산채를 직접으로 하시다 보니까 난초 캐러 가셨다가 이런 약초들도 직접 담금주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전시도 해놓고 판매도 하고 계세요. 그래서 회원들이 여기 오셔서 이렇게 정기적으로 식사도 같이 하시고 담소도 나누시고 이런 공간이 아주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인천 서구 연희동에 있는 서곶난원이고요. 춘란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요거는 그냥 대중품들, 일반인들이 오셔서 2만원, 3만원, 혹은 3만원, 4만원, 그죠? 아주 저가에 입문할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많이 전시되어 있고요. 또 최근에 이제 풍란 인구가 많이 늘어나면서 사장님도 이제 상품을 춘란에서 풍란으로 좀 다각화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목부작도 이제 목부작도 이렇게 하시고 있고 석부작도 하고 계시고, 네. 그리고 뭐 숫부작 할 수 있는 이런 난초들, 네. 오, 팔중이 뭐 이런 것들 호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 그러니까 일반 난초 키우기보다는 이런 거 팔중이 요거 실생품들 사다 뭐 석부작 목부작 하면은 이쁠 것 같아요. 옛날에는 난초 입문했을 때 이런 석부작 목부작 참 많이 했었는데, 네, 멋있게 잘 돼 있습니다. 아주 연출이 잘 됐네요, 이거는. 네, 이렇게 풍란도 하나 둘 이렇게 사장님이 이제 모으시면서 이제 풍란도 늘려가시는 것 같아요. 약간 느낌이 일본 난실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자연 채광으로 난초를 건강하게 키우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아직 사장님이 풍란에 입문하신 지는 얼마 안 돼갖고 분갈이법은 아직 좀 다시 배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렴한 입문품 위주로 춘란 사장님도 풍란 쪽으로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네. 한번 보시면은 풍란 입문하실 분들도 여기 오셔서 이런 것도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장님 이거는 좀 좋은 품종 같은데, 옥금강 B 같은데.
아, 가려고 하는 거구나, 오픈강비로. 이런 것도 팔지 말고 좀 별도로 분갈이해서, 예, 해놓으면 이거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제 약간 성장반처럼 들어가는 거구나. 요것도 약간 끼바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천옥보죠? 이게 충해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요것도 약간 느낌이 좋습니다. 자연광을 받아서 그런지 발색이 다른 난초보다는 약간 좀 좋은 것 같아요. 왜 풍란을 하게 된 계기는 뭐예요?
아, 손님들이 출란을 하다가 풍란도 많이 찾으셔가지고, 예, 예, 그래가지고 풍란하게 된 거죠.
네. 네. 아, 춘란하시는 분들이 풍란을 많이 찾으시나요? 네. 그러니까 뭐 이게 답이다 이렇게 한 가지만 하는 것보다 어차피 식물 키우는 사람으로서 여유란 공간이 있으면 두 가지를 했을 때 이게 좋았을 땐 이거 팔고 저게 좋았을 때 저게 팔면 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죠? 네. 지금 춘란 시장은 분위기가 좀 어떤가요?
아, 춘란 시장은 지금 조금 안 좋긴 안 좋죠.
좀 아직도 안 살아나고 있나요?
예, 안 살아나고 있어요.
아, 빨빨 살아나야 될 텐데, 그죠? 많은 분들이 춘란 시장을 살리려고 노력을 하고 계시는데 생각보다 빨빨리 안 살아나는 것 같아요.
예,
일단 저는 그 정확한 이유를 알고 있지만 코멘트하지 않겠습니다.
예, 예, <laughs>
<laughs> 열심히 잘 재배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인천 서곶난원이었고요. 저쪽도 한번 뭐 보여줄 게 있나요? 네, 한번 가시죠. 오, 춘란밭 완전히 숲속을 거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풍란을 비밀리에 또 모으시는구나.
예, <laughs>
야, <laughs> 춘란만 키우시는 줄 알았더니 풍란도 이렇게 대흥안호라든지 무늬종들도 이렇게 금모단, 예, 이렇게 키우고 계시네요. 천지연, 네, 천재호반 이런 것들은 좀 호반성이니까 가을빛을 좀 보러, 좀 빛을 보러 나가서 천연빛을 좀 보러 나갔으면 좋겠어요.
예,
황금선 이런 것들 다 호반성이라서 호반성 빛을 좀 많이 봐야 됩니다.
예,
호반류들은. 네. 아, 춘란 고수님께 제가 풍란을 먼저 시작했으니까 풍란 재배법을 좀 설명해드리고 있고, 여기 춘란 재배 환경이 굉장히 좋아 보여요. 지금 빛이 지금, 예.
예, 환경이 좋죠.
요게 이제 춘란하실 분들도 가두리 얻어서 들어오실 수 있나요?
예, 있죠.
예, 한 몇 개 정도 여유가 있나요?
한 10분 정도 들어오실 자신이 있어요.
한 10명 정도.
예.
네. 이렇게 이제 공간을 만들어 놔서 춘란 키우실 분들, 가두리 들어오실 분들도, 예, 좋은 장소에서 도심지에서 이렇게 도시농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에서 좀 이렇게 키우시네. 습도 높게.
지금 출란하신 지가 한 몇 년 정도 되셨죠?
한 30년 됐어요.
어우, 30년이나 되셨어요?
예.
와. 결혼하신 지는?
예?
네, 결혼하신 지는?
결혼한 지는 지금 한 36년 됐죠.
36년? 어우, 그럼 장가 가시고 바로 이 춘란업을 하신 거구나.
그렇죠.
네. 네. 저기 미모의 사모님도 계시고요. 같이 이제 난실도 같이 운영하시면서, 예.
예.
인천 연희동에 있는 서곶난원이었습니다. 많이 많이 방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